시청자 여러분, JTBC 뉴스룸을 시작하겠습니다. 채상병 특검이 김건희 여사가 비화폰을 사용한 걸로 파악됐다며 그 통신 기록까지 받아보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김건희도 비화폰을 사용했다. 순직 해병특검팀이 밝힌 내용입니다. 더군다나 김건희 씨 본인에게 직접 지급된 비화폰이라는 겁니다. VIP 경로설부터 12.3 불법계엄 사태까지 국면마다 주요 증거로 지목되는 비화폰, 주로 대령급 이상의 군 지휘관이 쓰는 도청이 불가능한 휴대전화죠. 이렇게 국가의 안전과 안보를 위해 마련된 비화폰이 민간인인 김건희 씨의 손에서 사용이 된 겁니다. 이 대목에서 지난 2022년에 공개됐던 녹취록의 한 부분이 떠오릅니다.
내가 정권 잡은 거기는 완전히 <laughs> 완전히 무사하지 못할 거야 아마.
보안을 위해 고위공직자나 군 관계자들에게만 지급되는 비화폰으로 민간인인 김 여사가 채상병 사건 관계자들과 통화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본 겁니다. 이제껏 윤석열 전 대통령이 격노한 배경에 김 여사가 있는 것 아니냐는 구명로비 의혹은 계속 제기돼 왔는데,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격노했다는 회의 당일 김 여사가 채상병 사건 주요 관계자와 개인 휴대전화로 통화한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순직 해병 특검팀은 채상병 수사 외압에 연루된 관계자들이 사용했던 비화폰 통신기록 확보에 나섰다고 밝히며 김건희 여사도 대상에 포함됐다고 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 배우자 김건희, 그다음 조태용 전 국가안보실장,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 등 주요 당사자들의 비화폰 통신 기록을 국군지휘통신사령부 및 대통령 경호처로부터 제출받을 예정입니다.
JTBC 취재 결과 특검은 김 여사가 윤 전 대통령의 격노 당일인 2023년 7월 31일 채상병 수사 외압 의혹의 주요 관계자 중 한 명과 개인 휴대전화로 통화를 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당시 대통령실 관계자와 군 관계자들이 비화폰과 자신의 휴대전화를 번갈아가며 사용한 만큼 김 여사 역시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본 겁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의 VIP 격노부터 채상병 사건 기록 회수가 이뤄진 8월 초까지 5일 이상의 통신 기록을 요청했습니다. 김 여사가 어떤 이유로 사건 관계자와 통화한 것인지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는데 특검팀은 그 경위를 정확히 밝히기 위해 비화폰 통신 내역까지 함께 살펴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특검은 김 여사가 사용한 비화폰은 김 여사 본인에게 지급된 것이라고도 밝혔습니다. 비화폰은 보안상의 필요에 의해 고위공직자 등에게만 지급되는데 김 여사가 이 시기에 비화폰을 지급받아 사용한 정황 자체도 순직 해병 특검 수사로 처음 드러났습니다. 김 여사는 측근인 이종호 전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를 통해 구명 로비를 받았다는 의혹에도 연루돼 있는데 관련해서도 수사가 확대될지 주목됩니다.
우리가 다른 나라를 도와주는 거 ODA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러니까 공식적 개발 원조입니다. 이건 세계적 전문 용어고요.
음.
우리도 이제 OECD에 들어가면서 ODA를 시작했고요.
네.
그 ODA는 두 가지입니다. 무상 원조와 유상 원조가 있겠죠.
네.
우리가 수해가 나면 그냥 돈 안 받고 이렇게 원조하는 게 있는 반면에 나중에 저리로 했다가 나중에 갚아야 되는 돈이 있는 것처럼 이거를 무상 원조는 코이카라는 곳에서 하고
음. 아, 해줘야죠. 네. 음. 음.
네.
그다음에 유상 원조는 이제 수출입은행에서 이제 합니다.
네. 음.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원조를 받는 3대 국가 중에 하나가 이제 캄보디아입니다.
네.
3위였습니다.
음.
근데 갑자기 캄보디아가 1위로 올라갑니다.
음.
2010년 왜 올라갔냐?
네.
거기에 650억 원이라는 것을 2020 그러니까 3년이죠.
2년? 3년? 네.
2023년에서 이제 원래 사실 집행이 되게 돼 있었는데
네.
음.
예.
그게 추경에서 다행히 윤석열이 물러가면서 추경에서 깎았는데요.
아, 빠졌어요. 예, 예.
네, 깎아서 시도가 안 됐죠. 실제 집행이 안 됐는데 그 정황을 보면 이게 너무 이상한 정황이 많은 거죠.
예, 예. 예.
왜냐하면 첫 번째는 전대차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원조를 받고 싶은 캄보디아에서 우리는 다리를 놔야 되겠으니
전대 차관이 뭐예요?
음.
음.
다리를 이렇게 예산 소요가 이만큼 됩니다. 우리한테 빌려주십시오 하는 심사 요청이 있어야 되겠죠.
네네네네네. 예.
심사 요청이 없었습니다. 전대차관은 그냥 돈을 주는 겁니다.
알아서 해라?
아.
알아서 해라. 그러니까 눈먼 돈입니다. 이게 전대차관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아. 받는 쪽에서는 되게 굉장히 thank you네요.
Thank you죠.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
예.
그걸 받으려면 거기에 진출해 있는 우리은행이나 또는 캄보디아 은행이 받아야겠죠.
아, 돈을, 예, 그렇죠.
그런데 묘하게 그때 2023년 12월에 BAMC라는 거기에 대부업체가 하나 있습니다.
예. 음.
은행이라고 할 수 없는.
BAMC.
예, 은행이라고 하지만 대부업체에 가까운데 거의 망해가는 회사를 인수합니다.
아.
한국 기업에서. 그 인수한 기업이 바로 도이치모터스입니다.
아.
도이치모터스요?
도이치모터스가 어떻게 은행업이냐? 왜냐하면 자동차 사실 때
예.
캐피탈?
은행이 빌렸을 때 캐피탈입니다.
예.
아.
도이치 캐피탈이 BMAC를 인수를 했습니다. 그것도 다 망해가는 거예요.
왜 인수해요?
왜겠습니까?
현지에 이제 돈을 유통할 만한 곳이 필요한 거예요?
그 돈을 받기 위해서, 전대차관을 받기 위해서.
에?
근데 전대차관이 정부나 이런 데로 안 들어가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의심할
가야지.
대부업으로 들어가요?
수 있는 캄보디아와 정부와 내통이 있는 거죠.
예.
있으면 그 돈을 다 BAMC에다 맡길 수 있겠죠.
아, 캄보디아의 왕고가 이제 여기다가 넣어라.
그럼 한국에서 650을 받으면 정부가 받아서 어딘가 예치를 하고 해야,
예.
아, 뭐.
그다음부터 예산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전대차관 항목이 없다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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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걸 BMAC를 사서 거기다가 집어넣는 시도가 됐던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예. 네.
거기에 그것을 주도했던 사람의 이름이 지금 방문규.
그러니까
예.
예.
그쪽에 있는 어설픈 대부업체 하나 인수해갖고,
예. 60억 주고 그 다 망해가는 걸 해가지고 거기다가 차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부터 말한 게 이게 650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넣었으면 모든 게 분명해지는데
예.
음.
우리나라는 좋죠. 돈을 막았으니까.
예예예.
근데 윤석열이 그걸 실제 실행하기까지가 이행이 안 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집행은 안 됐으니까 네, 넣으려고
음.
그게 추경에서 깎였다고.
이렇게 준비는 했고 일로 가려고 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걸 주도했던 사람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유상차관은 한국 수출입은행에서 주도합니다. 그게 수출입은행장으로 있던
음.
방문규.
방문규라는 이분이
아.
음.
산업부 장관으로 승진합니다.
아, 수출입은행에서 한번
아, 그래요?
이거 사고 나서.
아.
<laughs> 이상하죠.
와.
음.
그리고 이분이 그 산업부 장관 타이틀을 따고 총선에 나가려고 합니다.
예. 수원에 그때 나갔죠.
총선에 공천이 됩니다.
예.
아.
수원병에서 떨어집니다.
수원병?
낙마합니다.
예.
어.
그래서 또 어디로 가느냐?
네.
인도네시아 대사로 임명받았습니다.
네.
인도네시아 대사요?
근데 예, 아니요.
갔죠, 지금? 안 갔어요?
한덕수가 하려다가 한덕수가 그럴 권한이 없다고 해서 이것도 막았습니다.
아.
근데 마지막으로 더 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 네.
인도네시아는 그 다음에 650억 차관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이분 차관
진짜요?
3대 차관.
전문가예요?
이건 너무 명확합니다.
아.
와, 650억씩 가면 그냥 650억이네, 여기는.
예.
이 아저씨는 능력이 좋네. <laughs> 아.
아. 아니 근데 지금 이게 어쨌든 캄보디아에 그 돈이 들어간 것은 아니죠, 지금?
예.
집행이 되지는 않았고 추경에서 빠졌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집행이 안 돼서 증거가 덜 남은 거고요. 그러나 이런 의심들, 의혹들은 너무 확실한 거고요.
음.
근데 우리나라 보면 윤석열이 있었다면 1300억 최소한 외화로 유출될 뻔했죠.
아.
음.
윤석열 정부 들어 캄보디아 원조 사업 규모가 최고 수준으로 증가했는데 이와 관련해 검찰이 통일교 사업에 정부 예산이 들어간 건지 조사하고 있는 걸로 파악됐습니다.
통일교가 추진한 캄보디아 메콩강 부지 개발 사업 관련 자료입니다. 메콩강 인근에 있는 이른바 골든 아일랜드라는 곳을 개발하겠다는 청사진이 담겨 있습니다. 검찰은 통일교 측이 이 메콩강 부지 개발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건진법사를 통해 김 여사를 상대로 금품 로비를 한 걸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건진법사에게 금품을 건넨 통일교 2인자 윤모 전 세계본부장은 해당 사업을 정부의 공적 개발 원조 ODA 사업을 통해 진행할 거라고 공개 석상에서 언급한 바 있습니다.
메콩 Peace Park 프로젝트는 이미 실체적 건립을 위한 대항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국가 단위 ODA 연대 프로젝트로 진행될 이 프로젝트에 대한
공적 개발 원조 사업에 투입된 예산을 따져보니 윤석열 전 대통령 취임 이후인 2022년부터 올해까지 캄보디아 지원에 투입된 금액은 계속 늘어났습니다. 특히 올해 지원금은 약 4,352억 원으로 지난해의 2배로 뛰었습니다. 올해를 기준으로 공적 개발 원조 사업을 진행하는 다른 중점 협력국가 27곳과 비교했을 때 지원금 규모도 가장 많고 전년 대비 증가폭도 가장 큽니다. 검찰은 지난 3일 건진법사를 소환해 조사하면서 통일교의 메콩강 부지개발 사업에 공적 개발 원조 예산이 투입됐는지 추궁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검찰이 공적 개발 원조에 대해 질문한 건 처음입니다. 국무조정실 산하 국제개발협력본부 측은 캄보디아의 도로와 상하수도 건설 등 인프라 사업에 예산이 배정돼 규모가 늘었다면서도 통일교와는 관련이 없어 보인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건진법사 청탁 의혹의 핵심 인물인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 윤모 씨가 오늘 구속됐습니다. 정재욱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증거를 인멸할 염려와 도망할 염려가 있다며 윤 씨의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그리고 양방향
윤 씨는 통일교 현안을 청탁할 목적으로 지난 2022년 그라프 다이아 목걸이와 샤넬백 2개 등을 김 여사 선물이라며 건진법사 전성배 씨에게 전달한 혐의를 받습니다. 청탁 내용으론 통일교 측의 캄보디아 메콩강 개발 사업 지원, YTN 인수, 유엔 제5사무국 한국 유치, 대통령 취임식 초청 등이 거론됐습니다. 다만 통일교 측은 해당 의혹과 관련해 윤 씨의 개인적 일탈이란 입장입니다. 윤 씨가 구속되면서 통일교가 연루된 건진법사 청탁 의혹 수사엔 힘이 실릴 것으로 보입니다. 특검은 윤 씨 진술 등을 토대로 통일교 윗선에 대한 조사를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김 여사가 다음 달 6일 특검에 출석하면 목걸이나 가방 등을 실제로 받았는지, 통일교 측 민원을 들어줬는지 등을 집중적으로 물어볼 거로 예상됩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에 대한 압수수색은 공교롭게도 당 대표로 복귀한 첫날 이뤄졌습니다. 대선 과정에서 부주의한 발언으로 수세에 몰렸던 이 대표가 강제 수사까지 받게 되면서 정치적 위기에 직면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개혁신당 전당대회에서 98%의 동의를 얻어 당대표 자리에 오른 이준석 대표. 특검의 압수수색 당시 방송 출연 중이던 이 대표는 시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지금 보니까 참고인 신분이신 거잖아요.
예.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시기가 공교롭다. 오해 살 일을 안 했으면 좋겠다, 특검이.
참고인 신분이지 않냐는 진행자 질문을 그대로 넘겼지만 압수수색 당시 이 대표는 피의자 신분이었습니다. 기자들의 확인 요청에도 이 대표 측은 오전 내내 답변하지 않은 채 압수수색 시점에만 초점을 맞췄습니다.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들을 수사하는 민중기 특별검사팀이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에 대한 2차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특검팀은 오늘 오후 1시부터 약 1시간 남짓 이 대표의 여의도 국회의원 사무실에 검사와 수사관을 보내 문서자료와 PC내 파일 등을 추가 압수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특검팀은 이틀 전에도 이 대표의 사무실과 서울 노원구 상계동 자택 등을 압수수색한 바 있습니다. 특검은 당시 압수수색에 일부 미진한 점이 있다고 보고 디지털 자료 등을 추가 확보하기 위해 재차 압수수색에 나선 걸로 알려졌습니다. 압수수색 영장에는 이 대표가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등과 공모해 공천 과정에 부당하게 관여했다는 혐의가 적시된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 대표는 윤 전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이 불거진 지난 2022년 6월 재보궐선거 당시 국민의힘 당대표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또 김영선 전 의원을 주 프랑스 대사로 보내자고 명태균 씨에게 제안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이 대표 측은 당시 당대표이기는 했지만 공천 관련 업무에는 관여하지 않아 윤 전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을 몰랐다는 취지로 반박해왔습니다. 이 대표 측은 이번 압수수색에 대해서도 피의 사실과 관련된 범위를 넘어섰고 변호인 참여권 등도 보장되지 않았다며 서울중앙지법에 준항고장을 제출했습니다.
세대와 남녀, 장애인과 비장애인 등으로 편가르기 정치에 주력하면서 성장해온 청년 정치인 이준석.
가장 무임승차 비율이 높은 역이 어딘지 아십니까? 경마장역입니다.
각종 논란에다 특검의 강제 수사까지 겹치면서 이 대표는 최악의 정치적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나는 김건희가 특검을 갖고 논다고 봐요.
아.
네, 지금 보니까 지금 공천 개입이라든가 여러 가지 지금 수사할 게 많은데 이런 부분에 의해서 계속 이야기거리를 만들어내면서
오히려 가십으로 이야기를 눈길을 끌고.
계속 만들어내고 그 출석하는 문제도 짜게 가지고 뭐 며칠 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내가 항상 민주당 사람 만나면 김건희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라.
아.
우리 상상을 초월하다. 이 얘기를 여러 번 했는데 이 저기 지금도 보면은 은근히 특검을 갖다가 자기 설계대로 벌써 갖고 놀려는 거 아닌가 하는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아. 갖고 노네. <gasps> 예. 야.
벌써부터 이게 출석하는 문제, 뭐 이런 목걸이 문제 이런 거 보면은 뭔가 딱딱딱 준비된 시나리오가 있고 그 다음에 얼마 있다가 보면 뭐가 발견이 되고 그러면 또 새로운 해명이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새로운 해명도 문제는 문제인데도 이상하게 이게 언론을 그냥 싹 도배해가지고 저번에 공천 개입 요건 온데간데가 없고 요즘은 그걸로 그냥 맨날 그냥 소설을 쓴단 말이야.
예. 예. 네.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샤넬 260mm짜리 12켤레
예.
그렇지.
그리고 이 목걸이 이게 테니스 목걸이 점 <laughs> 점에 관하여 이런.
시선을 돌리고. 예. 아.
그렇지.
야.
오빠와 장모와
목걸이. 그림 제목이 하필이면 점에 관한. 그 생각을 못 했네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점이라고 <laughs> 점 하필이면 그림도 점이다.
이분의 이완 씨 작품 제목이 점에 관하여라고.
점에 가나요?
그 무속 점, 그 점.
네.
아, 그 점.
네, 그 점이다.
물론 해당 작가, 점으로부터라고 하고요.
네, 점으로부터.
그리고 해당 작품에 실제로 이렇게 도트라고 하는 점들이 꽤 있어서 아마 그런 작가는 그런 의미를 표현하려고 할 텐데 공교롭다라는 게 노영희 변호사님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그림이 수십억인이라고 하면, 근데 그 장모는, 그 오빠의 장모님은 나랑 무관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지.
그러면은 그 그림은 도대체 누구한테 받아서 왜 그 집에 갖다 놨을까?
그러게요.
이게 중요하죠. 게다가 현금을 막 이 집 저 집 아무데나 갖다 놔요. <laughs> 그 큰 현금을. 이상민 전 장관 저번에 봐요.
네.
물론 뭐 본인은 부인했습니다만은 뭐 32억이 있네 어쩌네 막 그랬잖아요. 그 돈을 막 아무데나 갖다 넣어놓잖아요.
야.
은행에도 안 넣어놓고 이자만 해도 얼마야 그게.
그렇지.
<laughs> 우리 같은 사람은 한 달을 먹고 살 수 있어 이자만 가지고도.
요즘 이자 뭐 이자만 갖고도 먹고 살아.
예.
근데 어쨌든 이 사람들은 막 이 돈도 막 여기다 갖다 놓고 저기 갖다 놓고.
어.
야 진짜.
예.
글쎄 나도 그 집 언저리 어디 가 있다가 어디 집에서 차 나오는 거 보면 대충 따라가서 어디 마늘밭을 가나 아니면은 뭐 어디 양파밭을 가나.
좀 주웠으면 좋겠어.
예. 이렇게 살피겠다. 어디로 가는지, 어디에 버리는지.
아니 옷도 이렇게 입으셨겠다. 한번 운전해봐요.
<laughs>
그러니까 이상하게 뭐 주술 것 같아.
예.
시선을 이상한 데로 돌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결국 본질은 공천개입과 관련돼 있는 부분 그리고 내란 관련된 혐의라고 본다면 내일 명태균 씨가 이제 드디어 검찰에 출석, 특검에 출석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또 공교롭게도 공천 관련된 혐의를 받고 있던 분들이 돌아가시기도 했었었는데 혹시 좀 노영희 변호사님도 이쪽 부분은 잘 알고 계시는 것으로 아는데 좀 어느 포인트로 저희가 봐야 될까요?
사실 이제 최호 씨 관련해 가지고는 이준석 의원이 작년에부터 자기가 본인 입으로 이제 떠들었던 부분이잖아요. 그 평택시장, 포항시장, 예, 포항시장하고 평택시장은 두 군데에다가 김건희 씨가 뭐 하려 그랬는데 자기가 평택은 못 막고 포항은 막았다 뭐 이런 주장을 했었었는데 사실 그거 플러스 해가지고 지금 명태균 씨가 주장했던 이 지방선거 관련된 개입자들이 사실 되게 더 많다.
후보였죠? 예. 아.
음.
예, 저는 그래서 앞으로 더 얘기해야 될 게 박완수 지사라든가 김진태 지사라든가 앞으로 나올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예.
음.
근데 명태균 씨가 저는 특검에 나와가지고 자기 말대로 또 제대로 된 말을 할까? 저때 또 그 사람을 좀 안 믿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조금 좀 의심스럽긴 한데 여기서 핵심은 저는 이준석과 김건희라고 봐요.
음.
네.
이번에 이준석 의원 그래서 압수수색 하지 않았습니까?
네. 앞서 오늘 또 했잖아요.
예.
자기 집을 또 자기 의원실인가 사무실도 압수했죠.
예, 의원실. 예.
예. 그러니까 이준석 의원이 자기가 그 당시에 알고 있는 게 되게 많았었고 본인 입으로 얘기한 게 되게 많아서 저는 오히려 이 공천 관련해서는 이준석 의원이 알고 있는 거 그리고 이준석 의원이 그때 당대표도 하고 보궐선거에도 그때 관여되어 있었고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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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명태균 씨는 사실 기대를 안 하고 있고요.
아.
왜냐하면 명태균 씨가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특검은 귀가 아플 겁니다.
음.
그 말을 알아들을 수도 없을 것이고 그냥 차라리 기존에 나와 있던 황금폰이나 이런 데서 나온 객관적 증거를 들여다보는 게 낫지 명태균 씨가 말하는 거를 계속 듣고 있다 보면 이 사람은 자기 혼자 막 산으로 가요.
아.
윤석열보다 더 심해요. 그래서 <laughs> 이분하고는 얘기하는 게 별로 영향가가 없어 보인다.
음.
특검의 팁을 주시는 거네요. 이제 거기에 낚이지 말고.
예, 차라리 이준석 의원을 족쳐라.
예.
<laughs>
음.
아.
그 이준석 의원이 이제 나는 정치적으로 완전히 확연히 달라진 환경을 체험할 것이다. 아시다시피 야당 때 민주당한테 이준석은 금쪽이었습니다. 금쪽이.
아, 그래요?
예.
예.
그 마지막 김건희 표결이 198표였다고.
예.
하마터면 통과될 뻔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세 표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개혁신당. 그래가지고 저런 의혹이 있을 때도 민주당이 이준석에 대해 거의 말한 적이 없고 그 세
맞아요.
아, 도움을 얻기 위해서.
표를 안고 가기 위해서 계속 감싸줬다고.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이준석은 큰 양당으로부터 동시에 공격을 받는 처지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의힘하고는 뭐 대선 때 단일화를 안 하고 완전히 이제 선을 긋고 그러면서 그 당에 내가 얼뜬 서름 받고 나왔는데 이런 걸 한풀이 하듯 했고 또한 이재명 대표에 대해 저격수 제1열에 섰단 말이죠.
예. 예.
이렇게 하고 보니까 이제 진짜 외톨이가 됐는데 압수수색까지 들어왔는데 이제 이 세 표의 가치가 옛날에는 어마어마한 가치였는데 이제는 아무것도 아닌 가치가 돼버렸거든.
네.
이제는 200표를 애걸고 뽀걸할 이유가 없어진.
그렇죠. 거부권 행사할 일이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난 제일 웃기는 게 민주당의 당권 주자 두 명이 이준석 체포동의안 오면은 통과시켜주겠다.
예.
불체포특권 행사하지 못하도록 해주겠다. 이런 말이 바로바로 나오더라고.
예.
이게 달라진 세상인 거야.
그 강조드리고 싶은 게 이제 언론은 법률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예. 네.
근데 이제 이준석의 수법은 뭐냐면 뭐가 의혹이 딱 언론에서 제기되면 엉뚱한 다른 소리 해가지고 그냥 논점을 흐트리잖아요.
어. 음. 예.
그런데 이제 그 특검이나 이런 데는 프로들이거든. 프로 중에 프로예요.
음. 예.
여기서 보는 거는 범죄 혐의에 대한 증거가 확보됐냐.
음.
예, 그러면 잡아넣는다. 그러니까 복잡한 소리 해봤자 그런데 관심 없어.
음.
예, 그러니까는 이제 언론도 제가 이제 이준석이 수준을 좀 이제 아시고 <laughs> 이준석이를 자꾸 또 이렇게 옹호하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뭐 젊은 정치인을 살리자. 근데 얘는 젊은 윤석열이에요. 예, 그러니까 특검이 이번에 이거를 좀 정리를 해야 정치가 정화가 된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이제.